I've got to reach you. I've got to see you. Let the light shine down on me. When the day breaks.
된 자리입니다. 오늘 진행 순서는 잠시 후에 지역문화 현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겠고요. 이후에 위원장님 주재로 좌담회를 가진 다음에 대구광역시 문화체육관광국 서상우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지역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많은 문화예술인들의 의견을 듣고 또 지역 주민들을 만나서 과연 이제 문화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는 문화예술 활동을 어떻게 접하고 있는지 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되고 여론의 바탕 위에서 장기 계획이 수립되어야지만 체감에 맞는 실현성 있는 계획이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문무학 우리 대구 문화재단 대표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견을 많이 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뭐 다 잘 알려져 있는 것처럼 우리 김동호 위원장님께서는 우리 한국 문화예술계에서 여러 가지 필요 없는 격식이라든지 또는 구차한 형식 같은 걸 벗어버리는데 이미 뭐 정평이 나 있는 분이시고, 위원회가 지역에 직접 현장에 와서 말을 듣고 하는 것이 없었다는 측면에서 문화 발전에 큰 신호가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화도시 대구의 현황 보고입니다. 대구는 현재 국내 유일하게 교육, 문화적 기반과 생활환경을 갖춘 국제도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공연예술 분야의 149명, 7개 미술관이 4개, 전시장이 61개소가 있습니다. 라트의 사진은 최근에 지난해 말입니다. 클래식 전용 홀 7,633명입니다. 중에서 그 다음에 사랑 티켓 운영, 찾아가는 문화마당 사업, 멜로디가 흐르는 음악도시 조성 사업에 총 13년에.
This world for me.